강남 부동산 규제 풀리자 호가 폭등. 오 년 만에 잠실 삼성 대치 청담. 일명 잠삼대청 지역의 토지거래허가구역이 해제됐어. 이 지역들은 원래 교육열도 높고 인프라도 좋아서 우리나라 부동산 시장의 중심지였잖아. 근데 이천이십 년에 투기과열 때문에 규제 지역으로 묶였었어. 규제가 풀리니까 시장이 즉각적으로 반응하고 있어. 매도자들은 더 높은 가격에 팔려고 매물을 거둬들이고 매수 문의는 폭발적으로 늘었대. 그래서 호가가 이억 삼억씩 뛰었다는 거야. 이번 규제 완화가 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 전문가들은 호가 상승, 거래량 증가, 집값 상승을 예상하고 있어. 그동안 규제 때문에 묶여있던 사람들이 이제 시장에 참여할 수 있게 되면서 거래가 활발해질 것 같아. 하지만 금리 인상이나 부동산 경기 침체 같은 다른 요인들도 있어서 상승폭은 제한적일 수 있대. 근데 시장 양극화가 더 심해질 수도 있다는 우려도 있어. 잠삼대청 지역은 규제 완화의 혜택을 가장 많이 보겠지만 다른 지역은 상대적으로 소외될 수 있다는 거지. 이번 규제 완화가 서울 부동산 시장 전체의 회복세로 이어질지는 아직 미지수야. 전문가들은 금리 인하, 추가적인 부동산 정책 등 다양한 요인들이 시장 회복에 영향을 미칠 거라고 분석하고 있어. 결론적으로 이번 규제 완화는 강남 부동산 시장에 큰 변화를 가져올 거야. 호가 상승, 거래량 증가, 집값 상승 가능성 등 긍정적인 측면도 있지만 시장 양극화 심화 같은 우려도 제기되고 있어. 시장 변화에 대한 지속적인 관심과 분석이 필요한 때인 것 같아.